자, 주어진 거를 최대한 이용을 해가지고 요 값을 찾아야 돼요. 자, 그러면 이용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우선은 2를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2i랑 같아요. 자, i가 나눈 부분을 없애주려면 양변 제곱을 해봅시다. 자, 그러면 여기는 x 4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고요. 우변은요, 제곱하면 4인데 i제곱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와준다고요. 자, 이거 이항할까요? 플러스 4가 돼서 5가 되겠죠. 더하기 5는 0 라고 써볼게요. 자, 여기 더하기 5는 0입니다까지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x들은요, 이런 관계를 만족을 한다라는 거야. 자, 뭔가 x 4제곱 보이고 마이너스 2x제곱 보이죠? 우와, 좋다. 그치? x 4제곱도 보이고 이것도 보이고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아까 선생님이 이항은 안 했지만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. 마이너스 2x제곱 이거 넘어가시면 마이너스 5. 그쵸? 자, 그러면 아, 요 놈이랑 먼저 요 놈 계산할 수 있겠다라는 거야. 이렇게 x 4제곱 마이너스 2x제곱은 얼마라고? 마이너스 5래요. 그 다음에 남는 놈들 x 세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x분의 5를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지, 이제. 자, 그러면 이제 또 봤더니 x가 밑으로 내려가 있다. 5 밑으로. 자, 그럼 여기에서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여기서 또. 자, 여기에서 어떻게 하면 x가 밑으로 내려갈까 했더니 양변을 x로 나눠보는 거죠. 이렇게 x로. 이해됐을까요? X는 0이 아니잖아요. 나눌 수 있죠. 자, 나누면 x 세제곱 x로 나누면 마이너스 2x. 자, 여기도 x로 나누면 x분의 5는 0 이렇게 된단 말이지. 자, 그러면 x 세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x분의 5. 어? 요 놈이네? 자, 요 놈이 얼마라는 거야? 요 놈이 0이라는 거잖아. 그치요? 자, 그래서 우리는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5입니다. 이렇게 쉽게 계산을 할 수 있어요.